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다문화 복지 아, 선교 방송의 대표로 섬기고 있는 홍순면 목사입니다. 또 함께 동역하시는 우리 이사로 수고하시는 섬기시는 또 최명철 목사님과 함께 하였습니다. 오늘은 한국사회복지법인 글로벌 희망나눔 기초푸드뱅크 마켓 권중현 목사님 선교기업 사업장을 방문하였습니다. 어, 우리 권준이, 권중현 목사, 아, 권중현 목사님은 어, 지금까지 남모르게 숨어서 소리 없이 묵묵히 아, 어려운 분들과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아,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구제를 하시고 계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받고 이렇게 사업장을 찾아왔습니다. 아, 오늘 귀한 우리 숨어있는 주의 종을 또 찾아뵙고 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단 선교 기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더 확장하고자 이렇게 함께 자리했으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잘 한번 들어주시고 같이 협력해서 공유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권중현 목사님 너무 반갑고 감사를 드립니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에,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 인사를 드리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인생의 짧은 시간 속에 많은 역경과 또 굴곡이 있는 가운데 어, 어떻게 하면 목회와 목양에 또 아름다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문제를 늘 안고 가다가 칠 년, 약 칠 년 전에 서경석 목사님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서경석 목사님을 만나 뵙기 전에도 지역사회에 나눔운동, 어, 주변에 있는, 어, 베이커리 빵가게나 또는 음식점에서 음식을 가지고 그 사역을 감당했으나, 그러나 여러 가지 혼자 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는 가운데서 서경석 목사님께서, 어, 반찬 나눔을 운동을 전개함으로 동참하기를 원해서, 그래서 혼자 하기보다는 팀워크를 이루면서 새로운 정보와 새로운 지식을 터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속에서 강동 지역의 반찬 나눔 운동을 약 삼십 명 지역사회 목회자와 나눔 운동을 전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어, 사회복지와 엔지오라는 운동을 동시에 해가는 가운데서, 어, 서울복지재단을 만나게 돼서 더욱더, 어, 복지에 대한 열망이 더욱더 커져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울복지재단에서 움직이는, 어, 품앗이 운동, 또 문화나눔, 서울문화재단에서 움직이는 문화나눔, 또 지역사회를 위해서 또 디딤돌 운동, 이런 여러 가지 운동을 전개하는 중에 이제 점진적으로 확대되어서, 어, 푸드뱅크라고 하는 새로운 개념을 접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단법인 글로벌 희망나눔 법인을 설립해서 이제 전국적으로 나눔운동에 많은 활동을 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활동운동은 생명존중, 반찬 나눔운동, 또 문화나눔운동, 또, 어, 푸드를 통한 지역사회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눔운동, 여러 가지 운동 가운데서 특별히 지금은 주 사업으로 푸드뱅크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으나 머지않아 큰 사역이 동시에 또 이루어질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전국에 계시는 우리 목회자님들과 많은 동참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저 권중현 목사님을 뵈니까 굉장히 연세에 비해서 동안이시고 어, 이팔 청춘 아주 얼굴이 은혜로 번쩍번쩍 빛나십니다.
음, 예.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좋은 일 하시니까 마음도 기쁘셔서 그런지 표정도 상당히 밝으시고 어, 참 그 뵐 때마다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은 인상을 주시고 또 이렇게 많이 모범이 되시니까 또 많이 배우고 또, 또, 또 이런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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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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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이 기초 푸드뱅크 마켓 이것을 이제, 어, 시작하신 지 뱅크, 예, 기초 푸드뱅크, 예, 이거를 그 시작하신 지 얼마 됐고, 아, 예, 앞으로 지금 저 해오시는 동안, 어, 애로사항 있으시면 좀, 예, 말씀해 주세요.
마켓이 아니고 뱅크. 예. 기초푸드뱅크. 예. 어, 지금, 어, 우리, 어, 기초푸드뱅크가 인가난 곳이 중량의 김인자 목사님, 금천의, 어, 정바울 목사님, 또, 어, 어, 저기가 어딘가, <laughs> 어, 아야, 이거, 아, 예, 예, 예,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예, 우리 리얼하게 하는 방송이라 괜찮습니다.
예, 괜찮아요.
어, 천당 밑에가 어디를 분당이라 그러나요? 분당의
어,
예, 분당.
정박, 어,
<coughs>
예.
강정희 목사님, 또 지금 준비하고 있는 우리 저 인천, 인천에서 준비하고 있고, 또, 어, 양평에서 준비하고 있고 해서 전국적으로, 어, 세 개, 네 개의, 어, 인가를 받았고, 또 지금 회원으로서는 한 오십 개 회원이 지금 동참하고 있습니다.
예.
경남, 부산, 광주, 또 춘천, 어, 전국적으로 화-, 어, 왕성하게 네트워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초, 어, 초기에는 굉장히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제가 이 푸드뱅크의 사역을 감당한 것도 아니고, 또는 직업을 가져본 경험도 없고, 또 더, 더더구나 내가 사회복지를 공부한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서나, 그러나 그것이 이제, 어, 많은 지역사회 목회자들과 동역자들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네트워크가 돼서 큰 시너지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너, 너무나 많은 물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작한 지는, 이 인가받아서 시작한 지는 이제 이 년이 좀 넘었네요.
네.
어, 우리가 전국적으로 상당한 금액이 지난 한 해에 한 십, 한 오억 정도, 어, 우리가, 어, 물품, 어, 구매가, 구매 경험이 있고요. 구매 성적이 있고, 우리가 전부 네트워크를 한다고 그러면은 한 이십오, 이십오억 이상, 어, 금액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정확한 계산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저 권준현 목사님께서 지금 시청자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을 잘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목사님 한번 여쭤볼 말씀이 있어요. 이 기초푸드뱅크 마켓을 하면서 가장, 가장 먼저 이렇게 소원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추구하시는 어떤 사업이라든가 선교 사업이라든가 추구하고 싶은 거, 제일 얼른 빨리 좀 빠르고 좀 진행이 잘 됐으면 그런 한 말씀을 하나 좀, 좀 시청자분께 드렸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예. 어, 가장 지금 시급한 것은, 어, 수급의 불균형입니다. 어, 어떤 때는 물품이 너무나 많은 물품이 이 공급이 됨으로 해서 또, 어, 수요자에게 제때 배급이 되지 않고, 또 어떤 때는 또 물품이 너무 적게 들어옴으로 해서 또 안타깝게 전달을 할 수 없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 수급의 불균형, 이것을 어떻게, 에, 어, 해결할 것인가, 이 문제에서 늘 고민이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우리 기초 푸드뱅크 사회복지협회에서 나오는 도움이라든가 또는 지원이 없고 오직 스스로 자립하는 자립정신으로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 동역자, 아, 회원들께서 많이 동참하셔서, 어, 물품 개발과 수급자 공급 요것을 더욱더 활성화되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여기 그 사회복지법인 기초푸드뱅크를, 에, 예, 사회복지 사단법인 기초푸드뱅크를, 에, 이렇게 저, 아무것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이제 배우시면서 지금까지 이제 그 훌륭히 감당해 오신 것 같은데, 지금까지 감당하시면서 보람이 있으신 부분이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세요.
사회복지가 아니고 사단법인입니다. 예.
어떤 보람이 있으셨는지.
어, 가장 그 애로 가운데 하나가 수급의, 물품의 수급의 균형도 있지만은 재정의 문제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많이 발생이 되어서 과연 이것을 진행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좌절감이 순간순간 오게 됐는데, 예, 이제 후원자가 이제 많이 개발되고 후원자가 또 이렇게 동참하게 됨으로 해서 이제 재정의 문제가 어느 정도 이제 균형이 움직일 수 있는 균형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걸 통해서 아, 이거 정말 이거 할 수 있구나.
예.
정말 자, 이건 되는 일이다. 그래서 우리 동역자님들께서는 반드시 이 일을 동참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음.
그래서 이 문제가, 어, 저희는 삼칠영성, 어, 삼 일은 내 노동을 통해서, 또 칠 일은, 어, 칠 일 중에 삼 일은 내 노동을 요구하고, 사 일은, 어, 우리의 목적 사업인 주와 복음을 위해서, 목양을 위해서, 목양 영성을 위한, 그래서 동시에 두 가지를 동시에 추구하는 이 시대에 가장 알맞는 사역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예. 아유, 정말 적절한 표현이고 적절한 목양사역 같습니다. 요즘 현대 봉사 전도를 해야 되고 목회해야 되는데, 이 좋은 일과 함께 봉사와 함께 목, 목양을 하시니까 정말로 참 좋게 여겨지고, 예, 성경 말씀에도 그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더 풍족해질 것이다. 남을 윤택하게 하면 자기도 더 윤택함을 얻을 것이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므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기, 에, 사단법인 글로벌희망나눔 기초푸드뱅크 많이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남을 윤택하게 하는 이러한 귀한 사역이니까, 예, 윤택한 일에 많이 동참해 주셔서, 예, 본인들도 또 후손들도 윤택함을 받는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예, 많이 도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not too late Free from hate. Think of the future that we could create.
Is your feast.